볼륨에서 거래량 터지는 건 어떻게 하나요? 자, 볼륨을 활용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가장 선호하는 볼륨 활용 방법은 이겁니다. 하락장에서 단기간에 매도가 굉장히 많이 쏟아지는 경우 있죠. 단기간에 거래량이 굉장히 터지면서 하락을 할 때 그 거래량이 평소보다 압도적으로 많잖아요. 그러면 한 두 틱 정도 지난 다음에 두 틱이 지났을 때도 거래량이 많이 유지된다. 그러면 저는 그때 보통 조금 강하게 매수를 걸어보는 편입니다. 반등을 먹을 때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지면서 캔들이 점점 줄어드는, 여러분들 이걸 그려드려야겠다. 또 우리 오늘 아이패드가 또 활약할 때가 됐습니다. 아이패드 앞광고. 이거는 어디까지나 제가 투자할 때 참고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의 방법대로 계량하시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 제 방법이 100% 정답은 아닙니다. 자, 보세요. 그냥 대충 그려볼게요. 캔들이 이렇게 천천히 무난하게 흐르다가 갑자기 쭉 빠지면서, 보통 쭉 빠질 때 풀 파워로 빠지죠. 풀 파워로 쭉 빠지면서 여기서 다시 한번 이렇게 굉장히 많이 빠집니다. 자, 이렇게 빠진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리고 거래량이 어떻게 발생을 하게 되냐면, 거래량이 여기서 코딱지만큼 조금 더 많이 여기서 갑자기 솟구치기 시작합니다. 이게 거래량이에요. 볼륨. 이해되십니까? 거래량이 기존 대비, 이건 좀 잘못 그린 것 같긴 한데 굉장히 많이 터지고, 이 캔들의 모양이 다음 봉에서 어떻게 이루어지냐면 빠지기는 하는데 아래 꼬리를 그리면서 캔들의 모양이 점점 작아지면서 유지를 하려고 합니다. 이해되세요? 요 구간 이렇게 아래 꼬리를 그리고, 그리고 이 캔들의 길이가 점점 짧아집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여전히 많이 터져요. 이 여전히 많다는 거는 기존의 거래량 대비 지금 거래량이 많이 터진다는 거예요. 물론 이 거래량이 이렇게 될 확률이 높아요. 이렇게 뭐 여기서 이렇게 뭐 이렇게 좀 줄어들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이 가장 많이 터졌던 구간과 이 터졌던 구간이 큰 차이가 없다면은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자리고요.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자리고 좀 줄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요런 차트가 나왔을 때 저는 이 거래량이 기존에 있는 거래량보다 얼마나 많이 터졌냐를 보고 제가 들어갈 퍼센티지를 정합니다. 예를 들면 1비트를 들어갈 건지 3비트를 들어갈 건지 5비트를 들어갈 건지 이해되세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런 대폭락이 잘 안 와요. 솔직히 말하면 이런 대폭락이 잘 안 옵니다. 하지만 간간히 한 달에 한 번 정도 오는 그런 대폭락 장이 있죠. 언제입니까? 자, 요런 식으로 폭락이 오잖아요. 아래 꼬리를 그리는데 이거를 좀 더 시간을 줄여서 제가 볼게요. 제가 한번 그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왜냐면 왜 3분봉으로 지금 보냐면 그때 당시에는 사실 5분봉이든 15분봉이든 봐도 우리가 이 오더 북을 보면서 실제로 거래량이 얼마나 나오는지를 유추할 수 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우리가 order book history는 볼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캔들을 좀 짧게 1분봉, 3분봉을 보면서 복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제가 왜 3분봉으로 틀었는지 여러분이 이제 아실 겁니다. 보세요. 여기 보시면 이때 굉장히 많이 떨어졌는데 거래량이 이때 폭발적으로 발생을 하고 아래 꼬리를 그리자마자, 자 보세요. 지금 제가 여기 차트 그린 거랑 똑같이 움직여요. 보시면 아래 꼬리 그리면서 거래량이 한번 폭발하고 점점 줄어들다가 반등이 옵니다. 자, 요거 잘 보세요. 요 거래량 그리고 캔들 아래 꼬리 그리는 거, 여기 보시면 아래 꼬리 그리면서 캔들의 길이가 짧아졌죠. 네, 캔들의 길이가 짧아졌습니다. 그리고 반등이 왔어요. 자, 반등이 얼마 왔냐면 2000불 넘게 왔습니다. 여기 단기 저점으로 따지면 반등이 4000불이 왔어요. 4000불. 4000불이면 절대 작은 수치가 아닙니다. 3분 사이에 10%가 비트가 움직였다는 얘기예요. 이 지금 캔들이 작아 보이지만 미친 듯한 반등이 온 거예요. 잠깐 사이에. 그리고 다시 빠졌죠. 다시 빠지는데 여러분 보시면 아래 꼬리를 그리면서 이번에는 아까보다는 거래량이 좀 덜 터졌습니다. 근데 여기서 반등 올 때 거래량이 많이 줄었고 하락이 올 때 다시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죠. 조금 이렇게 우상향하는 그림을 그려주고 있죠. 자, 이거 1분봉으로 한번 나중에 시간 내서 보세요. 1분봉으로 보면 조금 더 볼륨을 명확하게 보실 수가 있거든요. 이때 5월 언제입니까? 5월 19일 날 1분봉으로 여러분이 나중에 보셔가지고 차트를 한번 복귀해 보세요. 그러면 제가 지금 말하는 내용이 뭔지를 알 겁니다. 거래량은 별로인데 장대 음봉 또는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거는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거는 단기간에 어떤 페이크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거래량을 동반하지 않는 장대 양봉이나 장대 음봉은 세력이 물량을 틀어주고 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을 낚기 위한 어떤 페이크일 확률이 높습니다. 자, 또 하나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거래량 가지고 단타 치실 때 나씨는 이렇게 본다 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씨TV님 강의 영상을 보고 그동안 뇌동매매로 여러 번 청산당한 거 이제 한 번도 청산당하지 않고 있어요. 자, 그래요. 여러분들이 제 강의가 정말 EBS처럼 재미없고 지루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사실 제 강의는 지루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돈 버는데 재미가 돈 벌면 재미있긴 하죠. 근데 그 돈 버는 과정은 결코 즐겁진 않아요. 저도 즐겁진 않습니다. 단타 치는 게 즐겁냐고 물어보면 즐겁다고 하면 약간 정신병자 아닙니까? 왜냐면 하루하루 굉장히 치열하게 전투한다는 느낌으로 저는 이 컴퓨터 자리에 앉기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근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돈을 벌면 뭔가 좀 뿌듯해요. 그런 건 있어요. 진짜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 때문에 새로운 투자 습관을 잘 정립하셔서 여러분들만의 노하우를 가지고 잘 이렇게 돈을 버신다는 얘기 들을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죠. 거래량 보는 게 아직도 어렵네요. 자, 거래량은 거래량 하나만 가지고 여러분이 판단하시는 게 아니에요. 캔들의 모양을 같이 판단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냥 통째로 암기를 해버리세요. 캔들이 이런 패턴일 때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발생을 하게 되면 반등이 오겠구나, 좀 더 떨어지겠구나. 그냥 수많은 패턴들을 차트를 뒤로 돌려보시면서 복귀하시고, 그리고 또 그게 캔들의 패턴이라는 게 장세에 따라서도 미미하게 바뀌는 경향이 있습니다. 장이 좋을 때의 캔들 패턴과 장이 안 좋을 때의 캔들 패턴의 모양이 미미하게 달라지는 경우도 있어요. 아셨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지금 장이 안 좋을 때 여러분들이 상상 매매를 하든 모의 투자를 하든 해서 많은 데이터를 지금 축적해 놓으시는 게 여러분이 앞으로 이 투자 생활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겁니다.